자, 안녕하세요. 육아와 취미를 같이 하고픈 강큰 직장아빠 지우파파입니다. 네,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육아와 취미를 같이 할 수 있다는 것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또 아빠가 많은 것들을 희생을 해야 되고 또 취미생활도 그에 따라서 즐겁게 할 수 있다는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우리 지우 커가는 것들도 예쁘게 봐주시고 또 제가 즐기는 취미생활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, 그리고 필드에서 재밌게 어떻게 하면 취미생활을 즐겁게 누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고 풀어나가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취미, 그리고 가장 오랫동안 했던 취미생활인 낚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첫 번째 주제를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지금 가장 큰 대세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빅 베이트 낚시에서 가장 도움이 될 만한 자작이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고요. 기존에 조금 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. 근데 실제로 이거를 정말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도움이 되실 만한 영상을 찍어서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은 이 빅 베이트가 사실은 저도 좀 사용을 했었는데요. 여러분들이 잘 아실 만한 뭐 타이니 클래시라든지 조인트 클라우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사용했었는데 사실 저는 재미를 보지를 못했어요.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루어는 좀 편하게 던지고 감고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워낙 가격대가 뭐 예를 들어서 타이니 클래시 같은 경우에는 금액 자체가 뭐 소비자가로는 한 69,000원 하는데요. 요새는 품절이 돼버리는 바람에 중고시장에서 썼던 것도 15만원, 뭐 20만원에 이렇게 팔리고 있죠. 요새는 조금 잠잠해지기는 했는데 한창 때는 좀 그게 너무 심했어요. 그래서 이게 비싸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 직장 아빠들 용돈 받고 사는 인생에 그렇게 비싼 걸 어떻게 쓰겠어요? 쓰더라도 뭔가 아깝잖아. 다들 아까워서 못 쓰시잖아요. 이거를 조금은, 그나마 조금은 편하게 쓸 수 있도록 마음의 위안을 주는 그런 자작용품을 한번 오늘은 소개해 볼까 합니다. 다들 잘 아시는 루어 회수기라고 하는 거예요. 모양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모와 흡사하게 생겼어요. 우리가 알고 있는 늘푸른사, 에버그린사의 루어 회수기 4m짜리가 있죠. 가격이 어마어마해요. 이 녀석은 얼마 들었을지 아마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그 녀석을 사고 싶으신데 아, 이거는 도저히 너무 비싸서 내가 살 수가 없다. 아, 용돈 20만원 받는데 아, 그 녀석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22만원, 28만원 정도, 뭐 그 정도 사이에 소비자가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심지어 굉장히 소량 수입이 됐기 때문에 구하기도 힘들어요. 중고시장에 잘 나오지도 않고, 중고시장에 나온다 하더라도 아, 가격이 만만치 않아. 이게 새 걸로 중고시장 가격보다 더 싸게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이 제품은 Last Winning Run and Gun Shaft라는 거고 3m짜리입니다. 이거를 인터넷에는 다카미야 라고 검색을 다카미야 Run Gun Shaft라고 검색을 하시면 많이 나와 있어요. 가격은 대략 한 5만원 중반대로 되어 있고요. 5만원 중반대 제품을 사시면 원래는 요 끝에는 이 뜰채 같은 것들이 되어 있고요. 실제는 바다 낚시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갯바위 바다 낚시에서 고기들을 끌어올릴 때 쓰시는 용도로 되어 있는 애인데 이 끝단이 이렇게 분리가 가능합니다. 보면은 배스 낚시를 하시면서 바다 낚시도 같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거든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면 굉장히 사용 빈도가 좋을 것 같고요. 요것만 가지고서는 이제 루어 회수기가 될 수 없기 때문에 끝단을 분리한 다음에 이렇게 루어의 훅을 걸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 애를 사용하는데, 얘는 벨몬트사의 루어 회수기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오고요. 가격은 대략 한 3만원대였던 걸로 기억해요. 일단은 제품은 굉장히 퀄리티는 좋아요. 우리나라도 요 Run Gun Shaft가 국산 제품들도 많이 있는데 사실 가격이 너무 상당해요. 이 3m, 지금 제가 산 거는 3m짜리인데 이 3m짜리들 같은 3m라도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좀 부담이 돼서 적당한 가격대 거를 좀 찾았고요. 뭐 중간중간 조금 완성도가 좀 떨어지는 부분들은 있는데, 그렇다 하더라도 이렇게 봤을 때는 뭐 이런 고리들도 있고 가방에 안 떨어지게끔 잘 사용할 수 있는 고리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끝에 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퀄리티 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다른 뭐 10만원대, 20만원대 제품은 제가 보지는 못했지만 그거하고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. 거의 대동소이하게 똑같이 생겼고요. 길이는 대략 한 60cm 정도 나올 것 같네요. 그냥 가방에 갖고 다니시거나 아니면 여기 벨크로가 있어서 어깨에 메고 다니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워킹 하시면서 어깨 메고 다니기 귀찮으시니까 요거는 가방에 넣으신 다음에 그냥 안 떨어지게끔만 잘 하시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특히나 끝에도 굉장히 이 안에 공간들이, 요 안에 이제 루어가 들어가서 걸리는 구조인데 안에 있는 공간들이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빅 베이트도 충분히 걸어낼 수 있을 것 같고요. 강도도 되게 굉장히 튼튼하게 되어 있어서 우리가 비싼 내 루어가 분실될 위험을 좀 없애고 우리가 고기를 잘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물론 적은 가격대는 아니에요. 합치면 대략 한 8만원 중반대 가격이 되는 것 같은데, 이게 딱 세 번만 물속에 있는 내 루어 건져내면 다 본전을 뽑습니다. 네. 루어는 없어지면 참 아깝죠. 네. 그러니까 우리가 하드 베이트들을 재밌게 쓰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이 필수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. 하나씩 갖춰두면 꼭 요긴하게 쓰실 일이 있으실 겁니다. 루어 회수기에 대한 첫 영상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고요. 지금 이제 1월 말이 돼가는데 올해는 다행히 좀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어요. 하지만 저는 이제 아기를 같이 키우면서 낚시를 다녀야 되기 때문에 저는 3월 달에 오픈을 할 거고요. 그 전까지는 이런 재밌는 영상들을 좀 사용기라든지 이런 안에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영상들을 조금 주기적으로 좀 업데이트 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할 거고요. 다음 영상은 봄철을 대비해서 어떤 루어들을 사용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. 이제 막 낚시를 시작하시고자 하는 초보분들은 제 낚시 영상들이 조금 도움이 됐으면 싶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봄철, 아주 이른 봄철에는 배스들이 어떤 패턴으로 움직이고 또 어떤 루어들을 많이 섭식을 하는지, 또 어떤 루어들의 많은 고기들을 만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